꼬부랑 주미서를 꼬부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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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가고 있네.
이제 쏠비치 출발.
가기 전에 스타벅스 갑니다. 빵.
출발 출발.
탈출 탈출.
뭐, 뭐. 하늘이 맑아지고 있어요.
탈출 탈출.
여기는 비가 안 온다고.
어떤
따라라라라라. 역시나 다시 와도 예쁘구만.
오른쪽 와.
웰컴 센터를 다녀오겠어요. 난 또랭이니까 신나게 못 찍는다는.
네.
몇 번이야?
슈. 우리 구십육 번. 어,
우린 이거. 맞나?
와, view 좋다 진짜. 진짜 바닷가에서 그때 눈 보는 게 대박이었는데 난 너무 신기했어.
맞아. 어, 튜브 가지고 노네.
아니 왜 다 옷을 입고 있어?
철봉이 갑니다.
귀여워.
오. 아, 추워.
어우, 시원.
오, 헐, 짱 넓잖아. Two bed. 아, 와, 호텔보다 확실히 쾌적하긴 하다.
아니. 아, 그러게.
호텔은, 아, 근데 여긴 대신에 화장실이 엄청 좁아.
아, 진짜?
어. 그 세면대가 이렇게
어, 여기도 바다 보이네.
낮냐?
나름 이 정도면. 우와, 이거 뭐야?
와, 여기 식서재도 있어.
뭐 이렇게 귀엽다.
오, 괜찮은걸?
어, 그러면 화장실 귀여운데? 출발. 예. 아, 찍는 중이야, 지금? 예.
잘 안 보이지?
어. 그래, 물이 따뜻해야지.
맞아.
이게 문제지.
출발.
오케이, 출발합니다.
오, 오빠, 오빠 보이는 거 봐. 빨라, 빨라. 뚜루룬 뚜루두 뚜루룬 뚜루두룬 뚜루두 뚜루룬 뚜루두.
밥을 먹으러 간다고?
오, 얼굴에 좀 붓기가 빠졌어.
라는 게 아니라
일 차전. 이거 이렇게 내 거, 저거 오빠 거. 와, 이거 우리 돈 아닌다? 육육팔 <laughs> 해산물.
정확하진 않아.
잘 먹겠습니다.
가자. 일단 아사를 먹었어.
이거 맛있는 거, 이거 오 분 컷 두 접시 하고 디저트 먹기.
예.
얼굴 체크. <laughs>
얼굴 체크? <laughs>
잘 먹고 있는지.
오.
오징어 젓갈, 식혜, 과자, 거봉.
아.
아, 너무 예쁘게 본 거 아니야?
다섯 개. 심지어 색깔 골고루.
와, 색깔도 예쁘게 폈어. 밥 먹은 소나, 소감.
이제는 진짜 정신 정신 싸움이야 이제는.
<laughs>
졸리고 배부르고 지금 자고 싶어.
와, 예쁘다.
헐. 우리 방에서 한 방에서 찍으면 되겠다.
어? 근데 저번보다 더 예뻐진 것 같아.
어, 그러게 이, 이 하나하나가 없었는데.
저번에 저 바닥이, 저 바닥이 없었는데.
맞아, 맞아. 오. 와, 핸드폰에 담겨. 이야, 예쁘다.
와, 예쁘다. 진짜 예쁘다.
얼굴 어떻게 하얗게 하지? 따라라라 따라라라. 와, 진짜 예쁘다. 아, 내 거 야간 안 찍히는데. 아, 아니네. 엄청 예쁘게 찍네.
아니 씨, 진짜 망했다. 역시 설비치는 밤이 예뻐. 아직도 노시네요. 나도 다시 놀고 싶어.
오, 예쁘다.
예뻐?
아, 뭐야, 연기를 왜 안 돼?